분석 다들 켜주세요.
아, 씨. 이거 버려? 까나 어디다가?
아, 분석 에러 걸렸다.
어? 어? 향수랑 향수 모이랑 무슨 거야? 거야. 아니, 향수 이거 물 버리려고 그랬어? 테이블을 바꾸고 어떻게 해버리고. 테이블을.
어?
그 잠옷 뜨면은 잠옷 위주로 좀 없애주세요.
뭐야?
아저씨.
잠옷 떨어지는 거 좀 집중해주시고.
직전 시작을 안 눌렀네.
소환수 어느 쪽이에요? 왼쪽인가? 왼쪽이네요.
아, 멀다.
저 근데 30분쯤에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저 그거 있어가지고 하대 있어가지고 괜찮겠죠?
아니,
잠옷 먼저 없애주세요. 저항 30초 남았어요. Bind.
소환수요.
네.
나비 제거해 주셔야 될 텐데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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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아, 망했다.
오씨, 위험했다. Bind 써주세요. 네, 좋아요.
써요.
그래, 맞다. Pray on 시간, 프레이 얼마 남았죠? 35요? 프레이 쿨이 180초였나?
아우, 씨.
그 겸수님 그 bind cool 있잖아요. 그 19초 남았을 때 알려주세요.
네.
나비. 나비 제가 없앨게요. Pray on이요. 네, 프레이 켜주세요.
어,
이거 어떻게 봤지?
소환수예요.
왼쪽, 오른쪽이구나.
저 무적 썼어요.
아, 방향.
야, 이 TV 어떻게
어, 뭐야, 왜 쉘이 안 들어왔어?
아, 폭탄 저 혼자 있었는데 저 그거 무적으로 했어요.
대박. 너 몇 번 듣고 있냐? 야, 이거 어떻게 이
머리 조심. 잡몹 위주로.
Bind 했어요.
이거 안 되는데? 다른 거 있어.
아, 돌덩이 쪽으로. 어, 뭐야. 전투면서 렉 걸렸다. 시야 안 올라갔다.
소환수요. 일단 잡몹 떨어지는 거 위주로 청소해주시고 왼쪽 왼쪽 왼쪽.
왼쪽이요? 네, 갇혔다, 저거.
아, 저거 인성질이다.
아,
조심. 바람. 그 프레이 알려주세요. 30초요? 알겠습니다. 저 bind도 30초, 한 40초 뒤에 걸어주세요. Pray on 때 대변인 bind 걸어주세요.
네.
어떻게 볼래?
아이고.
어떻게 가야 돼?
아, 엄마 참 시끄럽네.
소환수요. 왼쪽인가? 왼쪽, 왼쪽.
왼쪽이요.
그걸로 해야지.
아, 뭐야. 갇혔나? 아, 어이가 없네.
프레이 걸어주세요. 가운데 모여주시고.
Bind 했어요.
네, 좋습니다. 프레이 때는 그냥 모여서 딜하고. 근데 확실히 저번보다 잠복 정리 잘 되네요.
아, 그러네, 이거는?
조심해요.
아씨.
볼이에요, 볼!
바다 시끄럽네. 말하고 있는데.
네, 오른쪽 잠복 정리 좀요. 아, 뭐야, 이거 왜 죽어, 이게.
소환수요.
소환수예요?
왼쪽이요.
네.
어우, 갇혔다, 저령이. 아, 그래서 돌이 저렇게 나오네.
아, 저 날아가는 거 진짜 개부럽네. 오른쪽 잠복 좀 처리 좀요. 폭탄 같이 맞고. 뭐야, 전염 왜 됐지, 이게? 조심해주세요, 잠복. 바람 조심.
조용히 데카웃이네.
데카웃이에요, 벌써? 헐. 소환수요?
잡을 수 있나? 못 잡겠다.
저 무적 썼어요. 와, 저 20조 넣었네, 딜.
저 30조 4,500원이요.
저 2페이지 5분 정도만 치고 나갈게요. 아니다, 지금 나갈까?
그 무적은 한 명 걸어줄 수 있는 거예요?
아까 무적 한 명 더 걸어드렸어요. 그 소환수 때. 바람, 바람, 바람.
아,
이거 빠르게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.
그 걸리면 뭐 세져요? 걸리면 세져요?
어떤가요?
유니티 효과 그건가? 최종됨 20% 갖고 있잖아요.
아, 제가 그거 계속 돌리고 있어요. 아, 뭐야, 이게 왜 죽어. 아, bind요? 저 이제 나가볼게요.
네.
대면하러 가야 돼가지고. 아, 그 연습할 사람 계속 연습하세요, 이거.
저희 떨어진, 소환수.